쏟기만 쏟아라.
아까서.
오!
얘나 흐른다 흐른다. 똑바로 들어 똑바로 들어.
오오오오오.
여기 나 여, 여기 나.
흘러, 흘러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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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니 이거 쏟으면 더 이상 못한대. 얘나 이거 아빠 한 번만 해보자. 한 번만 해보자. 한 번만 후 불어보자 저거.
네.
아빠 잘 불잖아. 한 번만 시키도. 한 번만 시키도 줘봐봐. 와, 니 진짜 한 번만 시키도 아빠.
네.
한 번만 시키도 줘봐봐.
진짜?
네.
응, 한 번만 해도. 니 많이 했다 이가. 한 번만 더. 한 번, 한 번만, 한 번만 줘봐봐.
네. 네.
아빠 그럼 이거 열 개 사갖고 니 한 개도 안 준다. <laughs> 아니 줘봐봐. 한 번, 한 번만 해보자 좀.
<laughs> 돌아.
한 번만 해보자 한네 나.
응?
네, 네.
응, 응. 가지마.
까마 이거 아빠 안 줘 이거. 아빠 거 이거.
아, 줘라, 왜? 얘네.
아니 나도 한 번만 해보자. 와, 아빠도 오랜만에 한 번만 해보자.
어, yena 건데. 억지로 아빠가 뺏었지.
한 번만, 한 번.
아, 그러지 마. 애한테 안 좋다, 그러면.
<laughs>
꾸꾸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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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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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 네, 네, 고, 네, 네, 고.
응.
샴푸를 넣을까?